오늘은 김포 화성에서 종이 박스를 실었습니다. 여기는 종이 박스 만드는 공장인데요. 이렇게 높이 두 팔레트를 실었습니다. 2m는 되겠네요, 높이가. 자, 이걸 이제 자동바를 잘 결박을 해야 되겠죠. 자, 아래를 대고 이렇게 결박을 했습니다. 아직 결박은 하지 않았고요. 자, 결박하려고 이렇게 준비를 했습니다. 이쪽 다 저렇게 결박을 해야 됩니다. 준비를 이렇게 아대를 대야 되겠죠. 자, 끈을 이렇게 8m 끈을 이렇게 준비를 합니다. 자, 이렇게 끈을 준비하고는, 자, 자동바 이거 홀딩하기 위해서 이렇게 준비해야겠죠. 이렇게 이런 식으로 준비를 우선 합니다. 그리고 나서 여기 와서 밑에다가 고리를 다 끼워야죠. 이렇게 끼고, 이거는 좀 어정쩡하죠. 그래서 이거는 살포시 당겨서 밑에 걸어 놓기만 합니다. 이런 식으로. 자, 여기서는 다 홀딩이 다 끝났죠. 반대 방향 가서 자, 조여주면 됩니다. 자, 여기도 마찬가지로.